한국? 미군 없으면 무너진다고요? 그 말 아직도 믿으세요? 한때 저도 그렇게 믿었습니다. 한국은 미군 없으면 아무것도 못하는 나라. 그런데 그날 한 독일계 전략연구원이 제 앞에서 그렇게 말하자 저는 한 가지 확신이 들었습니다. 이 젊은이는 한국이라는 나라를 전혀 모르는구나. 그리고 그 순간부터 전 세계가 조용히 놀라기 시작했습니다. 오늘 이 영상은 당신이 알지 못했던 한국의 진짜 얼굴을 보여드릴 겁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십시오. 시야가 완전히 달라질 테니까요. 열심히 만든 영상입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강한 무기는 무섭지 않습니다. 무서운 건 보이지 않는 전략입니다. 여러분, 서방 세계가 한국을 낮게 본 이유가 있습니다. 첫째, 핵무기가 없다. 둘째, 미군에 의존한다고 생각했다. 셋째, 지정학적으로 약한 위치에 있다고 봤다. 하지만 이것은 완전한 착각이었습니다. 실제로 한국은 세계에서도 드물게 전략 자립형 방산 체계를 구축한 나라입니다. 생각해보세요. 우리나라만큼 짧은 시간에 이렇게 완벽한 방산 생태계를 만든 나라가 몇 개나 될까요? 미국도 수십 년에 걸쳐 만들었고 러시아도 소련 시절부터 차근차근 쌓아 올렸습니다. 독일, 프랑스, 영국, 이들도 수백 년의 역사가 있죠. 그런데 한국은 불과 50년 만에 이 모든 걸 해냈습니다. 더 놀라운 건 이 모든 과정이 조용히 이루어졌다는 겁니다. 1970년대 박정희 대통령이 방산 육성책을 발표했을 때를 기억하세요. 당시 세계는 한국의 이런 계획을 비웃었습니다. 가난한 나라가 무슨 무기를 만든다고? 쌀도 제대로 못 먹는 나라가 탱크를 만든다고? 하지만 우리는 해냈습니다. KAI, 한화시스템, LIG넥스원, 현대로템, 이 회사들의 이름을 들어보세요. 각각이 세계적인 방산 기업입니다. 단순히 무기만 만드는 게 아닙니다. 설계부터 생산, 시험, 수출까지 모든 과정을 자체적으로 할 수 있는 능력을 갖췄습니다. 이게 얼마나 대단한 일인지 아십니까? 세계에서 이런 완전한 방산 생태계를 가진 나라는 미국, 러시아, 중국, 그리고 한국뿐입니다. 유럽 국가들도 대부분 특정 분야에 특화되어 있지 전 분야를 다 커버하지는 못합니다. 프랑스는 전투기와 미사일에 강하지만 전차는 독일에 의존합니다. 독일은 전차와 잠수함에 강하지만 전투기는 다국적 프로젝트에 참여합니다. 영국은 해상 무기 체계에 강하지만 육상 장비는 약합니다. 그런데 한국은 육해공 모든 분야에서 세계 최고 수준의 무기를 자체 개발할 수 있습니다. 세계가 한국을 농업국가에서 IT 강국으로 변신하는 것만 보고 있을 때 우리는 동시에 세계 최고 수준의 방산 강국으로도 변하고 있었던 겁니다.
반도체 만드는 기술로 정밀 유도무기를 만들고, 조선 기술로 최첨단 군함을 만들고, 자동차 엔진 기술로 전차와 장갑차를 만들고, 항공우주 기술로 전투기와 헬기를 만들었습니다. 이런 시너지 효과를 낼 수 있는 나라가 세계에 몇 개나 됩니까? 침묵 속에서 준비해온 나라, 바로 한국입니다. 그리고 이 모든 준비 과정에서 우리가 선택한 건 전략적 모호성이었습니다. 진짜 실력은 숨기고 필요한 만큼만 공개하는 전략 말입니다. 그래서 질문이 생깁니다. 이 모든 걸 왜 숨긴 걸까? 여러분, 우리 역사를 돌아보세요. 임진왜란 때 조선이 왜 당했을까요? 준비가 안 되어 있어서? 아닙니다. 힘을 제대로 키우지 못했고 키운 힘도 제대로 숨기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조선은 성리학적 이상주의에 빠져서 현실적인 군사력 증강을 소홀히 했습니다. 그리고 설령 어느 정도 힘이 있었다 해도 그것을 전략적으로 활용할 줄 몰랐습니다. 한국은 이 교훈을 뼈아프게 새겼습니다. 힘을 드러내는 순간 견제가 온다는 걸 알고 있었죠. 6.25 전쟁 이후 우리가 학습한 것이 바로 이겁니다. 약해 보이면 침공당하고 너무 강해 보이면 견제받는다. 그 절묘한 균형점을 찾는 것이 생존의 열쇠였습니다. 그래서 선택한 게 전략적 침묵입니다. 조용히, 묵묵히, 그러나 단단하게 움직였습니다. 1980년대 말까지만 해도 한국군은 북한군보다 약하다고 평가받았습니다. 하지만 실제로는 이미 그때부터 역전이 시작되고 있었습니다. 단지 그것을 드러내지 않았을 뿐입니다. 냉전 시대에 한국이 너무 강해 보이면 북한이 더 위험한 모험을 할 수도 있었고 중국과 소련이 더 적극적으로 개입할 수도 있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적당히 약해 보이되 절대 약하지 않은 전략을 택했습니다. 세계가 한국을 여전히 보호받는 나라로 생각하고 있을 때 우리는 이미 보호할 수 있는 나라가 되어가고 있었던 겁니다. 이게 바로 한국식 전략의 핵심입니다. 드러내지 않는 무기가 가장 강하다는 원칙을 철저히 지킨 것이죠. 베트남 전쟁에서 우리가 보여준 것도 이런 방식이었습니다. 미군과 함께 갔지만 우리만의 방식으로 싸웠습니다. 백마부대, 맹호부대, 청룡부대. 이들이 보여준 건 단순한 용맹이 아니라 체계적인 전술과 전략이었습니다. 베트콩들이 가장 무서워한 것이 바로 한국군 부대들의 정찰과 수색 능력이었습니다. 밤에 움직이는 베트콩들을 찾아내는 한국군의 능력은 미군보다도 뛰어났습니다. 이때부터 세계는 알기 시작했습니다. 한국군이 생각보다 무서운 집단이라는 걸 말이죠. 하지만 우리는 이런 평가조차 크게 홍보하지 않았습니다. 조용히 실력을 인정받되 위협적으로 보이지는 않도록 했습니다. 이런 전략적 사고방식이 오늘날까지 이어져 내려온 겁니다.
우리가 개발한 무기들의 실제 성능을 완전히 공개하지 않는 이유도 여기에 있습니다. 상대방이 우리의 진짜 실력을 정확히 파악하지 못하게 하는 것. 이것이 바로 전략적 우위를 유지하는 방법입니다. 그리고 그 침묵 속 무기들, 지금 하나씩 모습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먼저 FA-50을 보겠습니다. 경공격기라고 불리지만 실제 성능은 그 이상입니다. 폴란드가 주문했을 때 서방이 의아해했죠. 왜 F-16 대신 FA-50을 선택했을까? 답은 간단합니다. 가격 대비 성능이 압도적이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그게 전부가 아닙니다. FA-50의 진짜 강점은 다른 곳에 있습니다. 바로 네트워크 중심 전장 개념에 최적화되어 있다는 점입니다. 이 비행기는 단순한 공격기가 아니라 하늘을 나는 정보 플랫폼입니다. 실시간 전장 정보 연결, AI 지원 타겟팅, 무인기와의 협업, 이 모든 기능이 들어 있습니다. 더 놀라운 건 이 모든 시스템이 한국에서 자체 개발된 것이라는 점입니다. AESA 레이더부터 전자전 장비, 통신 시스템까지 모든 핵심 부품이 국산입니다. 이게 얼마나 대단한 일인지 아십니까? 세계에서 이런 완전 자립형 전투기를 만들 수 있는 나라는 정말 손에 꼽힙니다. 다음은 K9 자주포입니다. 세계에서 가장 많이 팔린 자주포 중 하나죠. 현재까지 2,000문 이상이 수출되었습니다. 하지만 수출용과 우리가 쓰는 건 다릅니다. 우리가 실제로 보유한 K9의 성능은 훨씬 위에 있습니다. 사격 정확도부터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K9의 실제 명중률은 공개된 수치보다 20% 이상 높습니다. 연사 속도도 마찬가지입니다. 분당 6발이라고 알려져 있지만 실제로는 8발까지 가능합니다. 생존성은 어떨까요? K9에 탑재된 능동 방어 시스템은 아직 공개되지 않았지만 이스라엘의 트로피 시스템보다도 진보된 기술입니다. 포탄이 날아오는 걸 감지해서 자동으로 요격하는 시스템이 이미 개발 완료되었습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건 네트워크 연동 능력입니다. K9는 단순히 포를 쏘는 무기가 아니라 전장 전체를 관리하는 지휘 통제 플랫폼이기도 합니다. 현무 미사일 시리즈는 어떨까요? 현무-4의 실제 사거리와 파괴력은 공개된 것보다 훨씬 강력합니다. 공개된 사거리는 800km라고 하지만 실제로는 그보다 훨씬 깁니다. 북한뿐만 아니라 주변국 어디든 정확히 타격할 수 있는 능력을 갖췄습니다. 더 중요한 건 정확도입니다. 현무 미사일의 원형 확률 오차는 1m 이내입니다. 이게 무슨 뜻인지 아세요? 800km 떨어진 곳에 있는 건물의 특정 창문을 정확히 맞출 수 있다는 뜻입니다. 이런 정밀도를 가진 미사일을 보유한 나라는 미국과 한국뿐입니다. 그런데 가장 무서운 건 따로 있습니다. 바로 AI 전장 통제 시스템입니다.
이건 아직 세계 어디서도 완성하지 못한 기술입니다. 미군도, 중국군도, 러시아군도 아직 연구 단계에 있을 때 한국은 이미 실전 배치를 앞두고 있습니다. 이 시스템의 핵심은 인공지능 지휘관입니다. 전장 상황을 실시간으로 분석해서 최적의 전술을 제안하고 필요하면 자동으로 무기 체계를 운용할 수도 있습니다. 사람이 판단하기에는 너무 복잡하고 빠른 상황에서도 즉시 대응할 수 있습니다. 우크라이나 전쟁에서 보듯이 현대전은 정보전이 핵심입니다. 누가 더 빨리, 더 정확하게 상황을 파악하고 대응하느냐가 승부를 가릅니다. 한국의 AI 전장 통제 시스템은 바로 이런 미래 전장에 최적화된 시스템입니다. 드론 편대 운용 기술도 마찬가지입니다. 우크라이나 전쟁에서 드론의 위력을 본 세계가 깜짝 놀랐지만 한국은 이미 수년 전부터 이 기술을 개발해왔습니다. 그것도 단순한 드론이 아니라 인공지능이 탑재된 무인기 편대 시스템을 만들어 왔습니다. 한 번에 수십 대의 드론을 동시에 운용하면서 각각이 서로 다른 임무를 수행하도록 하는 기술입니다. 정찰 드론, 공격 드론, 전자전 드론, 통신 중계 드론. 이들이 하나의 팀처럼 움직이면서 복합적인 작전을 수행합니다. 그리고 이 모든 드론들을 통제하는 건 AI입니다. 사람은 전체적인 목표만 설정해주면 나머지는 AI가 알아서 처리합니다. 이것이 바로 비대칭 전력이라는 한국형 독자 전략의 정점입니다. 큰 나라들이 대규모 군대와 핵무기로 위협할 때 우리는 정확하고 빠르고 똑똑한 무기로 대응하는 전략을 택한 겁니다. 물량으로는 당할 수 없으니 질로 승부하는 거죠. 그리고 이 전략이 성공하고 있다는 증거가 바로 세계 각국의 러브콜입니다. 하지만 한국이 가진 가장 강력한 무기는 기술이 아니었습니다. 여러분, 한국의 진짜 힘이 뭔지 아세요? 바로 국민 전체가 하나의 전략적 자산이라는 점입니다. 예비군 제도를 생각해 보세요. 전 세계에서 이렇게 체계적인 예비군 시스템을 운영하는 나라가 몇 개나 될까요? 현재 한국의 예비군은 약 300만 명입니다. 이는 현역 군인 수의 6배에 달하는 숫자입니다. 하지만 단순히 숫자가 많다는 게 아닙니다. 이들 각각이 정기적인 훈련을 받고 최신 전술을 숙지하고 있다는 점이 중요합니다. 더 중요한 건 이들이 유사시 즉시 전환 가능한 사회 전체 시스템의 일부라는 것입니다. 공장에서 일하던 사람이 즉시 보급부대원이 됩니다. 그냥 보급 업무를 하는 게 아니라 자신이 평소에 일하던 공장을 군수공장으로 전환하는 업무까지 맡습니다. IT 회사에서 일하던 사람이 즉시 전자전 요원이 됩니다. 평소에 다루던 네트워크와 시스템을 군사 목적으로 활용하는 전문가가 되는 겁니다. 병원에서 일하던 사람이 즉시 야전 의무대원이 됩니다.
단순히 부상자를 치료하는 게 아니라 전장 상황에서의 의료체계 전체를 관리할 수 있는 능력을 갖추고 있습니다. 이런 시스템을 갖춘 나라가 세계에 몇 개나 됩니까? 미국도 없고 중국도 없고 러시아도 없습니다. 미국은 모병제라서 일반 시민들의 군사적 소양이 떨어집니다. 중국은 인구는 많지만 체계적인 예비군 시스템이 부족합니다. 러시아는 최근 우크라이나 전쟁에서 드러났듯이 동원 체계가 엉망입니다. 오직 한국만이 가진 독특한 강점입니다. 더 중요한 건 정신적 준비 상태입니다. 우리는 나라를 빼앗긴 적이 있습니다. 일제강점기 36년이라는 치욕을 겪었습니다. 그래서 온 국민이 하나같이 생각합니다. 두 번은 없다고. 이런 각오로 준비한 것입니다. 6.25 전쟁 때 우리가 어떻게 버텼는지 생각해보세요. 국가 전체가 잿더미가 되었는데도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부산까지 밀려갔는데도 끝까지 저항했습니다. 이게 바로 한국인의 정신력입니다. 절대 굴복하지 않는 의지, 마지막까지 싸우는 근성. 이런 정신이 온 국민에게 DNA처럼 새겨져 있습니다. 한국 사회 전체가 위기 대응 체계로 움직일 수 있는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6.25 전쟁의 기억, IMF의 기억, 각종 자연재해와 사회적 위기를 겪으면서 우리는 위기가 닥쳤을 때 어떻게 움직여야 하는지를 몸으로 배웠습니다. 세월호 참사 때도, 메르스 사태 때도, 그리고 코로나19 때도 우리는 위기 상황에서 어떻게 단결하고 대응해야 하는지를 보여줬습니다. 특히 코로나19 때 보여준 대응이 바로 그 증거입니다. 마스크 생산부터 백신 개발, 방역 시스템 구축까지 모든 게 군사작전처럼 정확하고 빨랐습니다. 정부가 지시를 내리면 기업들이 즉시 생산 라인을 전환했고 의료진들이 최전선에서 싸우는 동안 일반 시민들도 각자의 자리에서 최선을 다했습니다. 이런 사회 전체의 대응 능력, 이게 바로 한국의 진짜 힘입니다. 이게 바로 전 국민이 유사시 전환 가능한 사회 기반형 전투 시스템입니다. 다른 나라들이 군대와 민간을 분리해서 생각할 때 한국은 국가 전체가 하나의 거대한 방어 시스템으로 작동합니다. 그리고 이 시스템의 핵심에는 교육이 있습니다. 한국의 교육열, 학습 능력, 적응력, 이 모든 것들이 국방력과 직결됩니다. 새로운 무기 체계가 도입되면 가장 빨리 습득하고 새로운 전술이 개발되면 가장 빠르게 적용합니다. 이런 학습 능력을 가진 군대와 사회를 상대하는 건 정말 무서운 일입니다. 한국군의 진짜 무서움은 여기에 있습니다. 무기가 좋아서가 아니라 그 무기를 다루는 사람들이 뛰어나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이제 질문해야 합니다. 이 모든 힘을 가진 한국, 앞으로 어떻게 해야 할까요? 지금까지 한국은 방어적 사고로 무장해왔습니다.
우리를 지키는 것에 집중했죠. 하지만 이제는 달라져야 합니다. 세계가 한국의 힘을 인정하기 시작했으니까요. 폴란드는 우리에게 차세대 전투기 개발을 함께하자고 제안했습니다. 호주는 우리의 잠수함 기술을 원합니다. 사우디아라비아는 우리의 방공 시스템을 도입하려고 합니다. 이제 한국은 더 이상 무기를 사는 나라가 아니라 파는 나라가 되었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건 단순히 돈을 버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의 가치와 철학을 함께 전파하는 것입니다. 한국형 방위산업의 핵심은 방어적 억제력입니다. 남을 침범하지 않되 침범당하지도 않는 힘. 이런 철학을 가진 나라들이 늘어날수록 세계는 더 평화로워집니다. 그리고 이것이 바로 한국이 추구해야 할 미래입니다. 단순한 군사 강국이 아니라 평화를 지키는 강국. 힘이 있지만 그 힘을 함부로 쓰지 않는 나라. 이런 모델을 보여주는 것이 한국의 역할입니다. 하지만 이를 위해서는 우리 스스로가 먼저 변해야 합니다. 우리의 힘을 제대로 인식하고 그에 걸맞은 책임감을 가져야 합니다. 가장 무서운 나라는 준비됐지만 말하지 않는 나라입니다. 한국은 세계가 착각했던 나라였습니다. 우리를 약하다고 생각했던 사람들이 이제 놀라고 있습니다. 그런데 정작 우리 자신은 이 사실을 잘 모르고 살았습니다. 더 안타까운 건 우리 중 일부는 아직도 스스로를 과소평가하고 있다는 점입니다. 우리가 뭘 할 수 있겠어? 미국 없으면 안 되는 거 아니야? 이런 생각들이 아직도 남아 있습니다. 이제는 달라져야 합니다. 지금 우리가 가진 이 힘, 우리가 먼저 자부심 가져야 합니다. 우리 조상들이 맨손으로 일궈낸 이 땅을 지키기 위해 우리가 얼마나 철저히 준비해왔는지를 알아야 합니다. 그리고 이 준비가 헛되지 않도록 계속 발전시켜 나가야 합니다. 세계는 이제 한국을 다르게 보기 시작했습니다. 더 이상 보호받는 나라가 아니라 함께 협력할 강한 파트너로 보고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가 조용히 쌓아온 힘의 결과입니다. 앞으로도 이 길을 계속 걸어가야 합니다. 드러내지 않되 결코 약하지 않은 나라, 조용하되 결코 준비를 게을리하지 않는 나라, 그런 대한민국이 되어야 합니다. 이 영상이 의미 있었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우리의 힘을 함께 널리 알려주세요. 기대해주세요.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핫코리아였습니다.